우주의 본질. 우주는 극소입자와 미립자의 원소들에 의해 구성되고 이들이 우주 공간에 무한히 펼쳐져 있는 암흑의 상태이다. 빛의 나타남에 의해 이들이 움직이게 되는데 미세하게 떨리면서 앞으로 나아가게 된다. 이것이 진동과 파장이며 이 운동에는 일정한 원리가 작용한다. 그 원리를 모두 이해하기에는 좀 복잡하니 간단히 설명해 본다. 의식이라고 하는 우리에게 익숙한 개념으로 설명하자면 빛은 순수한 의식이며 무한히 펼쳐지고 나아가는 작용을 한다. 이에 대해 마음이라고 하는 또 다른 의식이 빛에 의해 생겨나게 되는데 마음은 어떠한 의도를 가지면서 여러 가지 형태의 변화를 가져오게 된다. 이를 좀 다르게 표현해보면 순수의식이 영이라는 숫자요 마음은 일이라는 숫자로 이해하면 될 것이다. 이 둘은 같으면서 다르게 작용하는 속성을 가지고 있으니 우주의 모든 변화와 조화를 일으키는 마법의 원리와도 같다고 보면 된다. 영과 일의 조화로 모든 물질이 만들어지고 생성되며 에너지의 법칙에 의해 운용이 되고 있다. 순수의식 즉 영은 그 자체로서 없는 것과 같고 그냥 있으며 움직임이 없다. 그런데 마음 즉 일은 영에서 비롯되어 영과 같지만 다른 것이어서 가만히 있지 못하고 움직이려는 속성이 있다. 그래서 진동이 생겨나고 그 진동에 다시 힘을 부여하는 것이 빛으로서 진동이 힘을 받아 움직이면 파장이 되는 것이다. 지금까지 설명한 원리를 종교적인 개념으로 비유해서 설명해 보기로 한다. 불교에서는 깨달음을 공이라 한다. 즉, 원래 아무것도 없는 것이요 모든 것이 무라는 것이다. 색즉시공 공즉시색. 그런데 또한 마음이라는 개념이 나타나면서 이는 또 모든 것이 마음이다 하여 일체유심조란 가르침이 있다. 여기에서 깨달음은 영이요 마음은 일이라고 가정하면 이해가 좀 더 쉬울 것 같다. 깨달음은 가만히 있는 움직임 없는 그냥 존재인데 아니 그것조차 없는데 마음이 생겨나서 가만히 있지 못하고 자꾸 움직이니 하고 싶다, 이면 좋겠다, 싫다, 좋다, 옳다, 그르다, 불안하다, 행복하다, 나는 무엇인가 등등 끊임없이 움직이니 소위 생각이라는 개념이 등장하고 이로 인해 인간이라는 존재는 사유하면서 동시에 고를 창조하게 된 것이다. 기독교에서는 태초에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니 있으라 함에 있었다.
나의 모습대로 너희를 창조하노니 라고 했고, 또한 모든 것을 다 해도 좋은데 이것 선악과만은 따먹지 말라 라고 했다. 하느님을 영에 비유하고 선악과를 먹은 이후에 죄의식을 가지게 되어버린, 즉 마음을 만들어 가지게 된 아담과 이브를 생각해보면 어떨까? 여기에서 조금 더 들어가면 또 다른 생각들을 지어낼 것이요, 스스로에게 저항을 만들어 또 하나의 새로운 나를 창조해낼 것이다. 한 가지만 더 비유한다면 영화 매트릭스에 나오는 주인공 네오가 자아의 본질, 즉 진짜 자아 참나라면 영화 안에서 계속하여 끊임없이 싸우고 대결하는 스미스라는 존재가 마음, 즉 에고요 가짜 자아로서 자신이 만들어낸 또 다른 나 라고 생각해보면 될 것이다. 지금 지구 인류가 쓰고 있는 컴퓨터의 원리가 곧 영과 일의 조합에 의해 프로그래밍 되는 것을 생각하면 조금 더 이해가 될 것이다. 프로그래머가 설계하여 입력된 대로 움직이고 모니터에 나타나는 것이 가상의 공간인데, 이러한 원리가 그대로 우주에 투영되었다고 생각해보면, 그런데 현실과 다른 한 가지는 우리는 이 공간 안에서 어떤 느낌을 가진 채 생명을 이어간다고 생각하고 있다. 즉 마음이라는 것을 통해 뇌의 생리적 작용을 이어나가는 것이다. 여기에서 뇌의 생리적 작용, 즉 생체 리듬을 좀 더 분석해보면 뇌의 신경회로를 통해 움직이는 생화학적 반응, 즉 신경세포 및 그 운동은 영과 일이라는 컴퓨터의 작동 원리와 꼭 같다. 다만 영과 일 사이를 이어주는 즉 신경전달 물질의 본질은 바로 에너지라 부르는 생명력인 것이다. 그리고 그 생명의 에너지를 영혼이라 이름지어 부른다면 너무 앞서 나가는 행위일까? 이런 원리와 작용으로 우주가 생성되고 움직이고 인간의 존재가 설명된다면 이러한 원리 자체가 진리일 것이요, 영과 일 사이를 흐르는 생명력의 에너지의 흐름이 길이 될 것이요. 이러한 원리를 인정하고 받아들여 현실을 본다면 꿈을 깨어나서 진짜 현실을 보게 되지 않을까? 어쩌면 지금까지 그렇게 믿고 있던 모든 관념에 의한 틀이 무너지고 새로운 현실을 구성하지 않을까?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오온개공 도 일체고행 모든 것이 공함을 깨달으니 일체의 고통으로부터 벗어난다. 는 종교적 가르침이 좀 더 쉽고 명료하게 이해되지 않을까?